안녕하세요. 익절TV입니다. 오늘은 좀 안 좋은 소식부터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그래서 일단은 미리미리 좀 대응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혹시라도 지금 대응하지 못하신 분들 한해서 어떻게 이 부분을 헤쳐나가야 될지 좀 말씀드릴 거고, 그리고 뭐 리플이라든지 비트코인 관련된 좀 소식이 있어서 그 부분 좀 말씀드릴 텐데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어저께 저녁에 이제 위믹스 상폐를 발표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거래소에 국한되어서 지금 상폐가 나왔고요. 위메이드 장현국 대표는 현재 오늘 나와서 좀 얘기를 했었는데, 뭐 기자들과 이제 질문도 나누고 했었는데, 결국 그 부분에서는 그냥 업비트 니네 잘못이다, 업비트 니네 때문이다 라고밖에 얘기를 안 했어요. 그래서 뭐 해외 거래소 뭐 알아보고 있다, 뭐 해외 거래소 쪽으로 뭐 상장을 하겠다, 이거는 사실 의미가 없고, 지금은 현재로서는 지금 이제 가처분 이제 소송을 걸었는데, 이게 현재 중요한 게 뭐냐면 시간이 지금 얼마 안 남았다는 거예요. 지금 어쨌든 위믹스를 보게 되면 12월 8일 날 거래 지원이 종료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일단 뭐 희망에 뭐 나오게 되면, 희망이 나오게 되면은 뭐 거래 정지를 시키는 방향, 거래 정지를 시키는 방향. 그래서 만약에 가처분에서 이제 법원에서 받아들여내게 되면 아마 이제 위믹스가 거래 정지를 뭐 최초로 뭐 코인에서 사실 이런 게 없잖아요. 뭐 주식이나 있지. 그래서 거래 정지를 시켜서 좀 소송전으로 좀 계속 끌고 가려고 하는 모습을 일단은 보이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. 근데 뭐 사실상 뭐 거의 뭐 이제 상폐가 맞죠. 상폐가 맞고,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뭐 저도 일단은 위믹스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이제 무조건 상폐다, 이거 무조건 상폐다. 지금 이거 거래 유통량 속인 거는 무조건 상폐고, 거래소에서도 이런 부분을 떠안지 않고 싶었을 거예요. 그리고 또 지금 정부에서 계속 지금 들쓰시고 있는 상태인데 나중에 다 뒷감당을 어떻게 하려고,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이제 거래소들이 다 이제 담합을 해서 이제 상폐를 발표를 했고, 근데 다만 이 위믹스를 거래소에서도 좀 이제 갖고 있을 텐데, 좀 어쨌든 자기네가 먼저 뭐 이슈를 받고 이제 그런 소식을 받으니까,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뭐 왔다리 갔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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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었잖아요. 그래서 물량을 좀 뭔가 뭐 던졌는지 안 던졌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안 좋게 진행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재빠르게 대응밖에 할 수 없어요. 그래서 어저께도 이제 발표되기 전에 실시간을 했었었는데 제가 뭐 상폐다. 그렇지만 뭐 거래소에서 상폐를 시키면은 본인들도 손해인데, 그러면서 일단 상폐다. 근데 만약에 상폐가 됐을 때 이렇게 대응을 하고 상폐가 안 되었을 때 이렇게 대응을 하자라고 얘기를 했잖아요. 그러니까 무조건 대응을 해야 되는 거예요. 무조건. 무조건. 내가 어쨌든 손실을 보더라도 대응을 하고 나중에 뭐 밑에서 뭐 상폐비이 나오면 그때 들어가서 최대한 좀 만회를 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우리는 대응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뭐 방에서도 이제 나오자마자 이제 어저께 7시 30분에 위믹스 상폐를 대응해드렸어요. 이때가 한 1,300원대 정도였던 걸로 기억하는데, 물론 저도 대응을 했고, 그래서 지금까지 대응을 안 하신 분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. 지금은 뭐 또 이거를 또 해외 거래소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업비트, 뭐 빗썸 상폐니까 뭐 해외 거래소로 옮겨갖고 일단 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OKX라든지 뭐 게이트.io 뭐 이런 데로 뭐 옮기셔갖고 뭐 후오비라든지 이런 데로 뭐 옮기셔서 일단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지금 600원대까지 떨어졌는데 600원을 만약 이탈하면 뭐 한 3, 400원 정도까지는 더 내려가지 않을까. 왜냐면 매도 물량이 계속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긴 해서, 그래서 일단은 600원 지지 라인이 중요할 것 같고, 또 이거를 또 무리하게 막 또 들어가서 먹으려고 하지 마시고요. 그냥 제가 어쨌든 커뮤니티 지금 선물방에만 지금 롱 하나 올려놨는데, 어쨌든 지금은 말씀드렸듯이 뭐 현물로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든 장이에요. 그래서 최근에 조금 올려드렸던 거 스팀도 오늘 300원대까지 갔었고, 그리고 제가 최근에 올려드렸던 종목들 보면은 다 고점까지 올라갔어요. 그래서 짧게 짧게 먹으시고, 그리고 이렇게 뭐 이런 이제 좀 약간 도박성의 이슈가 걸려있는 애들은 굳이 매매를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굳이. 그래서 만약에 잘 되면은 대박 나는 건데 안 되면은 손실이 너무 크잖아요. 그래서 뭐 월드컵 이런 월드컵 코인 이런 것도 그렇고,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에 이제 비례해서 꼭 제가 얘기한 거를 좀 명심을 하시고 좀 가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너무 욕심을 부리고 너무 한탕주의에 빠져갖고 자꾸 더더더를 많이 하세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지지라인들, 그리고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, 그런 것만 좀 주의를 하시면서, 그리고 또 이제 지금 시장이 또 안 좋잖아요. 안 좋기 때문에 어쨌든 제가 볼 때에는 지금 정말 좀 우리가 뭐 매매를 해서 큰 수익을 내기보다는 좀 좋은 그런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코인도 좋고 주식도 좋고, 요즘 주식 좋잖아요. 또 뭐 재벌집 이제 막내 아들 뭐 그런 관련된 코인 주식들 계속 올라가고 있고, 그러니까 굉장히 주식 쪽에도 이슈들이 굉장히 많고 먹을 게 많아요. 그러니까 이번에 한번 좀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리플 대표가 SEC와 소송 내년 상반기에 종결될 거라고 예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일단 12월 9일 날 이제 대법원에서 이제 얘기가 나올 것 같고요. 그래서 상반기면은 뭐 봄쯤 되겠죠. 그래서 만약에 법원이 리플을 SEC 상대로 제기한 이제 의의를 신청을 수락을 했다라면, 지금 수락했다라고 얘기가 나오는데, 그러면은 아마 봄쯤이면 끝날 것 같아요. 그래서 계산상으로도 이제 12월에 재판에서 아마 그런 부분들을 이제 다룰 거고, 그러면 봄쯤이면은 이제 완결 판결이 나오겠죠. 그렇게 되면 이제 뭐 승소 패소가 나올 것 같고요. 그래서 일단은 뭐 리플이 좋은 마무리를 지어주면서 이제 시장이 또 다시 좋아지는 그런 그림을 한번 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투자하시는 분들, 일단 뭐 지금 또 다시 또 들어갈까 말까 하시는 분들 그냥 좀 천천히 하시고, 뭐 이제 선물 반쪽은 어쨌든 이제 픽이 올라갔으니까 그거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고, 현물은 일요일날 이제 회원 방송 보시고 하시는 게 어떨까. 그리고 지금 그냥 구독하고 이제 영상만 보시는 분들은 가급적이면 조금 매매는 자제하시고, 제가 다음 주에 영상 올리는 거 보시고 한번 도움을 받으셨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영상 이 정도로 좀 마치도록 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, 댓글 한 번씩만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이제 감기 조심하시고요. 오늘도 이제 금요일이니까 불금 잘 보내시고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익절TV였습니다.